정리 깔끔하게 해줄게.
아우, 짜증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대만에 와 있어요. 한번 당첨될 수 있을지. 간다. 뭐야, 어딨어 카메라. 간다. 응? 아, 나 선, 응? 아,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규칙은 알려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돼! 아쉬워라. 메가뱅크. 예!
Inside two one-way ticket to Taipei Main Station. Touch go inside. Alright.
오케이, thank you. 에, 귀여워. 아, 이거 디자인 고를 수 있는 거 너무 좋다. 아니, 이게 토큰이라서 넣는 줄 알았더니 터치네?
그니까.
와, 겁나 신기하다.
车门即将关闭。 The doors are closing.
오늘도 시작된 락커 전쟁. 진짜 하나도 자리가 없어서 역 안에를 뒤지고 뒤지고 뒤지다가 겨우 한 자리 발견했어요. 근데 큰 돈이 안 들어가서 지금 돈을 바꾸러 갔습니다. 이지카드로도 결제가 가능은 한데 저희는 너무 돈이 적어가지고 일단 이지카드에 저희 100밖에 없거든요. 큰 애는 110이고 중간짜리가 90, 작은 애가 30 이러는 것 같아요. 아, 뜨거. 달콤한 스팸 맛. 우육탕 먹으러 갈까요? So hot! 갑자기 여름 나라로 온 것 같아. 지금 33도예요. 무려 33도. 우육면. 우와! 로컬 로컬하네.
요거? 아니, 여기 뭐 소주대가 있어.
Yes. 땅콩 먹을래? 간장 먹을래?
나 정했어. 화영이.
탕 하나 있으니까 비빔면 하나 하는 거 어때? 우와! 뭐 마실라나? 요금은 선불입니다. 밥 주자마자 돈 달라고 해요.
뭔지 모를 소스들이 잔뜩 있어.
먹어볼까요? 맛있는데? 근데 은근 삼삼하다.
고생이 같지 않아.
얘는 뭐지? 짭조름한 시금치 같아.
맛있는데? 고기가 맛있다. 비빔면은 사이즈가 있었나? 배인가?
아니, 그래야
진이겠지? 아, 배야 이거? 고기 먹어봐. 참기름 냄새나. 아, 이게 비빔이라고 해도 막 양념이 꾸덕한 그런 건 아니네. 국물이 있어.
다른 양념 있어.
이게 간장에도 땅콩 소스가 들어가는 것 같아. 땅콩 같거든? 땅콩 소스가 우리가 생각하는 땅콩 소스가 아니네. 맛있는데 이거. 이렇게 시켜야겠네. 조합이 좋다. 맛있지? 와, 되게 오묘한 맛이다. 간장 시키길 잘했다. 요 다진 돼지고기가 아주 맛나구만. 내 이 땅콩 소스를 잘 섞어야겠어. 잘 안 섞여. 오, 뭐지?
그래서
아, 알 같은데? 오, 근데 맵다? 매운데 버터 맛이 나. 그러니까 뭐 비린맛 이런 건 전혀 아니야. 별로야? 더위를 피해 왔습니다. 메롱이 됐어요, 여기는. 너무 덥다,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덥지? 숟가락 왜 주지? 반가? 되게 밍밍한데? 우와, 맛있는 거 정말 팔아. 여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계란 같은 것도 있는데? 고구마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와, 여기 쩐다.
통째로 화도
아, 먼 길 돌아왔다. 오늘도 없을 때, 저 혼자 있을 때 방 투어를 살짝 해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무료 업그레이드. 그래서 침대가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쭉 넓습니다. 짐도 캐리어도 한 2개 정도 놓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화장실, 뭐야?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 굉장히 큰데요? Good good! 가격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2박에 16만 8,700원. 괜찮지 않나요? 그러면 1박당 84,000원이거든요. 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엄청 싼 데는 있긴 한데요. 여기가 은근 잘 봐야 되는 게 그 창문이 없는 방들은 싸고 창문이 있는 방들은 조금 더 가격을 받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실하게 좀 알아보시고, 직원분도 친절해요. 그리고 1층에서 셀프 체크인 할 수 있는 키오스크도 있어가지고 완전 밤늦게 와도 충분히 혼자서 체크인이 가능할 것 같다. 자, 저희는 조금 쉬다가 이제 저녁 먹을 겸 해서 슬슬 나오고요. 오늘 저의 룩은 쪼리를 신어도 정말 충분한 날씨입니다. 셔츠랑 치마랑.
타이페이 내가 101.
아, 저게 타이베이 101이야? 그래, 뭐 그냥 밖에서 보는 게 더 예쁘지 않을까?
그치?
저희는 가쁜 딘타이펑으로 가게 됐어요. 갑자기 배고파가지고 온 김에 여기 본점 있다길래 그냥 그래서 먹고 돌아다니려고요. 15분에서 아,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만 가능하구나. 신생점에서, 아, 저기.
신성점. 가자 가자 가자. 그 바글바글바글바글한 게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와, 하이디라오 같아.
아, 네, 감사합니다.
오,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는군. 아니 근데 한국 사람인지 어떻게 알지? 그 생긴 게 한국 사람처럼 생겼나? 아 근데 이 영수증도 한국말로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
뭔 말인지 알겠어. 내가 말했어. 아, 나는 그걸 먹고 싶어서. 와, 이거 맛있겠다.
오, 잡채? 대만식 잡채는 뭔 맛일까?
이거
와, 진짜 서비스 미쳤다. 식초랑 간장이겠죠?
그걸 왜 깔아주는 거야?
가방 가려줌. 군 하나 어때? 아, 오빠 군만두 별로 안 좋아하지 참.
아니야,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
쇼마이, 샤오롱바오, 볶음밥, 아 비빔만두랑 맥주. 오케이 오케이. 두 명이서 만두 4개, 맥주 하나인데 5만 원. 나쁘지 않은데? 한국말로 물어봐도 되나? 찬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물어봐야 되지? 뭘로 물어봐야 돼?
영어로.
맛있겠다. 왜 18일 맥주지?
짠.
짠! 맛있는데? 그냥 한국 맥주랑 맛이 거의 비슷해.
아, 제조일로부터 18일 안에 먹어야 신선하다란 뜻이네.
아,
지나면은 변질되면 판매 금지래.
오, 빡세다. 근데 그만큼 많이 팔린다는 걸 거 아니야. 여기 샤오롱바오 소스 만드는 방법을 보라고 하시더니 만들어 주신대요. 오, 谢谢. 돼지고기 샤오롱바오가 제일 먼저 나오네요. 요 존맛탱 소스 제조해 주신 거랑 같이 먹어볼게요. Dig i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에는 소스를 찍지 않고 샤오롱바오를 음미하래. 오케이.
먹어봐, 맛이 달라.
육즙을 음미한 후 올려서 먹으래요.
이거 맛있다. 이거 엿다 먹는 건가?
너무 맛있다. 아, 생강 너무 맛있다. 와우. 뺨. 이것도 맛있겠다. 비빔새우. 맛있어?
군더더기 없는 맛이야.
군더더기 없는 맛이야? 향이 있다. 근데 이거는 향신료 싫어하는 사람들은 좀 먹기 힘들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넘사벽이야.
샤오롱바오? 와, 땀에 지긴다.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laughs> 사진은 좀 이쁘게 찍어주는 게 없어.
자꾸 먹어 치워, 우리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다르지?
오, 내 인생 샤오롱바오 원탑은 송화산시였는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근데 여기보다 싱호환이 더 맛있어.
와우, 뱀. 아, 진짜 맛있다.
짜지가
더 시키자. <laughs> 조금씩 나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다.
자극적이지도 않아.
술술 들어가는 맛인데?
맞아.
나는 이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나는 기본 향신료를 좀 좋아하니까 그거를 굉장히 충족시켜주는 맛이다. 약간 우리가 우육탕에서 기대한 향이 여기서 나는 느낌? 볶음밥에다가 비빔새우 소스를 조금 뿌려가지고 먹으면 맛있겠죠? 벌써 다 나왔어.
그러니까 빨리 나온다.
어떡해. 날에.
내가 오버해서 말하는 게 아니야.
너무 맛있다.
일단 만두만 먹었거든.
엄청 기대하고 왔는데 기대 부응하는 맛이야. 쇼마이를 먹어볼까? 귀여워. 얘도 육즙 있다, 오빠. 헤헤헤. 야호! 와, 그래도 뜨거워. 더 먹을게요?
응.
뭐 먹을까? 송로쓴 먹을까? 송로쓴?
송로버섯 샤오롱바오 짱 비싸. 5개에 22,000원이야.
그냥 오리지널 먹을까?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응.
그치? 송로버섯 5개를 먹으면 일반 23개를 먹을 수가 있어.
그럼 일반을 먹자. 이렇게 나오는 웃기네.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게 먹었어. 얼굴이 동글동글해진 것 같아. 오, 저 귀여워 보이는 게 많은데요? 아, 어.
귀엽지?
우와, 이것도 너무 귀엽다. 790이면
이게 3만 원 제주에.
2, 2, <laughs>
아, 이건
1. 오, 웃긴. 진짜 만물 샤오롱 바오설.
이거 봐봐, 여기서.
아, breakfast도 유명하니까.
어.
근데 여기에도 샤오롱 바오가 있죠? 이렇게.
여행들 무림의 고수들 있는 거 아니야? 원래?
<laughs> 어? 저분 벌써 약간 무림의 고수가
어이.
거의 떠 계시는 것 같은데, 공중에?
어이.
버스도 타고 지하철도 타고 오늘 비행기도 타고 다 탔니? 뒤로 타는 거래?
응.
헐. 이거는 하차벨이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laughs> 아, 개웃겨.
어, 맞아, 맞아래.
<laughs> 정리 깔끔하게 해줄게.
아우, 짜증나.